고난가운데서기뻐하는바울의신앙 빌립보서 2장 14절에서 18절. 구원을 받은 성도들은 교회에서 뿐만 아니라 세상 가운데에서 살 때 마땅히 그리스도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해야 한다. 이 세상은 영적으로 어둡다. 또한 세상 사람들은 자기의 갈 길을 모르고 자신들의 행위에 대해서도 무지하다. 따라서 이들에게는 잘 방향을 비추고 마땅히 행해야 할 일을 제시해줄 영적인 빛이 필요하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따르는 사람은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고 말씀하였는데 성도들은 바로 이 생명의 빛을 소유한 자로서 어두움을 비추는 사람들이다. 물론 성도들이 소유한 이 별은 스스로 내뿜는 발랑체로서가 아니라 빛이신 그리스도의 빛을 받아 그것을 세상에 전하는 반사체로서의 특성을 지닌다. 즉 우리의 삶에서 드러난 선행과 바름은 모두 그리스도에게서 본받은 것들이어야 한다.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에게 두 번째 말한 것은 생명의 말씀을 밝히라는 것이다. 즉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에게 흠없고 순전한 생활을 하며 하나님 말씀의 참됨을 나타내라고 천명한다. 이상과 같이 행위로서 어두운 세상의 빛으로 나타나며 하나님 말씀의 진실됨을 드러내는 것은 초대교회 당시의 빌립보 교인들에게 부여된 임무일 뿐만 아니라 오늘에 사는 성도들에게도 해당되는 사명이다. 바울은 자기 자신을 빌립보 교인들의 믿음의 제물과 봉사 위에 관계로 드릴지라도 기뻐하리라고 고백한다. 여기에서 관제란 구약시대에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 위에 포도주를 붓는 의식을 말한다. 따라서 바울이 여기에서 말한 의미는 빌립보 교인들의 영적 성장을 위해서는 자신의 생명까지도 하나님께 제물로 드려진다 할지라도 자기는 기뻐하리라는 것이다. 이러한 사실은 바울의 교회를 위한 헌신적인 열성을 보여준다. 그는 빌립보 교인들이 하나님의 일을 더욱더 열심히 한다면 자기 자신을 희생한다 해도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더 기뻐할 것이라는 뜻을 보였다. 바울의 이와 같은 태도는 오늘날의 목회자들에게 커다란 귀감이 된다. 진정한 목자는 양들을 위해 자기 목숨을 버리는 자이다. 따라서 그리스도의 모든 종들은 자신보다는 양들을, 자기 목숨보다는 교회의 생명을 위해 헌신해야 한다.